안녕하세요. 혹시 AI 하면 뭔가 코딩 이런 거 알아야 할 것 같고 아, 나랑은 좀 먼 얘긴데 이렇게 느껴지시나요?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는 스탠포드 대학의 제레미 어틀리 교수 이야기인데요. 기술 배경이 전혀 없어도 괜찮다고 해요. AI랑 제대로 협업해서 여러분의 창의성 그리고 생산성까지 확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줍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틀리 교수의 통찰을 가지고 AI를 그냥 뭐 검색 도구 이렇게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든든한 팀 동료로 만드는 법, 이걸 좀 알아보려고 해요. 그리고 진짜 복잡한 기술 얘기는 하나도 없으니까요. 걱정 마시고요. 여러분 일상이나 업무에 AI를 어떻게 좀 새롭고 재밌게 써볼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보죠.
네, 여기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 수 있겠네요. 여러분 혹시 AI한테 질문할 때 그냥 구글 검색창에 키워드 넣듯이 그렇게 하고 계시진 않나요? 어쩌면 바로 그 익숙한 방식이 AI의 진짜 능력을 제대로 못 쓰게 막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어쩌면 AI와의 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보는 그런 전환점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지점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AI를 그냥 검색 도구처럼 쓰는 거, 이게 가장 큰 오해라고 어틀리 교수가 딱 짚더라고요. 그건 AI 능력의 정말 정말 일부만 쓰는 거라는 거죠. 핵심은 AI를 도구가 아니라 팀 동료로 보는 그 생각의 전환, 이게 필요하다는 건데요. 이 관점만 바꿔도 상호작용 방식이나 결과물 자체가 확 달라진다고 합니다. 맞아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봐도 이 차이가 아주 뚜렷해요. 그 AI 활용 성과가 좀 낮은 분들은 AI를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뭐랄까 도구로 보는 반면에 성과가 높은 분들은 완전 팀 동료 대하듯이 피드백도 주고 이렇게 해보면 어때 하고 제안도 하고 심지어 코칭까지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결과가 좀 별로다 싶을 때 그냥 에이 별로네 이게 아니라요. 진짜 동료한테 말하듯이 이런 부분은 참 좋은데 혹시 이런 관점을 좀 더 넣어서 발전시켜 볼 수 있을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예제하는 거예요. 진짜 사람 동료랑 일하는 것처럼요.
와, 그렇군요. 그리고 어틀리 교수가 진짜 생각지도 못한 방법을 강력 추천하는데 그게 바로 키보드로 치는 것보다 목소리로 AI랑 대화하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엔 약간 내가 말로 잘 설명할 수 있을까? 좀 의아했는데 이유를 들어보니까 정말 그럴듯하더라고요.
네, 목소리로 대화하면요. 우리가 타이핑할 때처럼 뭔가 바로바로 완벽하게 딱 구조화된 문장을 만들어야 한다는 그런 심리적인 부담, 이게 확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생각나는 대로 말로 막 풀어내다 보면 오히려 더 깊고 자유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어틀리 교수가 이걸 똑똑하게 보여야 한다는 압박감을 내려놓을 때 진짜 지능이 발휘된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군요. 동료랑 회의하고 나서 내용 정리해서 보고서 개요 짜야 되는데 아, 막막하잖아요. 그럴 때 빈 화면만 보고 있지 말고 AI한테 음성으로 마치 인터뷰하듯이 요청하는 거죠.
아까 우리가 이런저런 얘기 나눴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좀 뽑아서 개요 초안 좀 잡아줄래? 혹시 내가 놓친 거나 더 효과적인 구조 같은 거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40분 만에 초안은 물론이고 다른 여러 가지 프레임워크 제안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이야, 이런 타이핑만으로는 좀 얻기 힘든 결과죠.
그리고 더 재밌는 건요. AI한테 AI 사용법을 직접 물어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쓰는 엑셀이나 파워포인트가 스스로 사용법을 막 가르쳐주진 않잖아요.
아, 그러네요. 진짜 신기한 발상인데요.
그렇죠. 그래서 어틀리 교수가 제안하는 진짜 실용적인 팁이 하나 있습니다. AI한테 이렇게 한번 말을 걸어보는 거예요. 자, 당신은 AI 전문가입니다. 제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고 목표가 뭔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저한테 필요한 질문들을 좀 해주세요. 제 상황을 파악한 다음에 제 업무에 AI를 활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두 가지랑 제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기발한 방법 두 가지 이렇게 좀 제안해 주세요. 이렇게 대화를 시작하면 정말 예상치 못한 엄청 유용한 통찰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정말 기술 지식 하나도 없는 사람도 AI로 이렇게 놀라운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실제 사례는 들을 때마다 너무 인상 깊어요. 그 미국 국립공원관리원 애덤 라이머 씨 이야기요. 시설 관리하시면서 맨날 반복되는 서류 작업 때문에 엄청 힘들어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서 공원 안에 있는 숙소 카펫 타일 하나 교체하려고 해도 매번 한 2, 3일씩 걸리는 엄청 복잡한 서류 절차를 거쳐야 했대요. 근데 이분이 어틀리 교수 강연을 듣고 아이디어를 딱 얻어서 무슨 코딩 이런 기술 하나도 없이요. 그냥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말, 그러니까 자연어를 써서 이 서류 작업을 자동으로 처리하는 도구를 단 45분 만에 만들었다는 거예요.
네, 45분 만에요. 와, 정말 대단한데요.
그렇죠. 정말 놀랍죠. 이 도구 하나 덕분에 며칠씩 걸리던 작업 시간이 확 줄었고요. 이게 또 다른 국립공원에도 퍼지면서 미국 전체 국립공원에서 연간 한 7천일 정도의 노동시간을 절약할 걸로 기대된대요. 그러니까 뭐 특별한 기술 교육 없이 그냥 생각을 조금 바꾼 것만으로도 이렇게 엄청난 영향을 만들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와, 그럼 AI 시대에 창의성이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것도 좀 달라질까요?
이것도 어틀리 교수가 인용한 한 7학년 학생의 정의가 되게 기억에 남는데요. 창의성이란 처음 떠오른 생각 그 이상을 하는 것이래요. 근데 우리 인간은 보통 어떤 결과가 나오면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하고 딱 멈추는 경향이 있잖아요. 이걸 심리학자 허버트 사이먼은 만족화, satisficing이라고 불렀죠. 최적의 답을 찾기보다는 그냥 충분히 좋은 수준에서 타협하는 경향을 말하는 건데요.
아, AI는 바로 그 충분히 좋은 결과물을 엄청 빠르게 만들어주죠.
맞아요. 하지만 진짜 뛰어난 결과, 그러니까 창의적인 결과물을 원한다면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AI를 활용해서 훨씬 더 많은 양의 아이디어를 막 생성해보고 다양한 변형을 시도하면서 처음 떠올랐던 그 생각을 뛰어넘어야 한다는 거죠. AI 자체가 뭐 창의성의 정의를 바꾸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창의적인 결과물에 도달하는 그 과정을 혁신할 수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건 AI와 함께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겠다는 여러분의 그 의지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의 핵심 꼭 기억해 주세요. AI를 단순히 사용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AI와 함께 일하는 것으로 관점을 바꾸는 것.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잠재력을 정말 크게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 지식이 부족해도 정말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AI를 협업 파트너로 대하려는 여러분의 열린 마음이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여러분이 평소에 아, 이건 진짜 하기 싫다, 아니면 너무 지루하다 이렇게 느꼈던 업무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업무에 대해서 AI에게 마치 옆자리 동료에게 털어놓듯이 말로 한번 이야기해 보는 건 어떨까요? 도움을 요청했을 때 어떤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지 정말 모릅니다. 한번 꼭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